자, 미축 첫 번째 경기 이제 솔트레이크 대 시애틀. 자, 일단 현재 두 팀 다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좀 양 팀의 그런 어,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고, 자, 일단 두 팀 다 지금 삼 일 전에 이제 북중미 챔피언스컵 경기를 치른 후에 이제 맞붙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경기에서 이제 두 팀 다 뭐 상대적으로 체급이 낮은 팀을 좀 상대했지만, 어, 솔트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좀 패배를 해 이제 탈락을 했고, 그리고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무난히 좀 승리를 좀 거두면서 다음 라운드에 좀 진출했습니다. 저 그러면서 이제 뭐 북중미 좀 챔피언스컵에서는 이제 두 팀 다, 어, 좀 이제 두 팀이 좀 다른 좀 상반된 좀 행보를 좀 보였다. 어, 이렇게도 좀 볼 수가 있네요. 자, 일단 뭐 솔트레이크가 뭐 지난 시즌 서부 컨퍼런스 삼 위를 좀 기록했을 만큼 막강한 좀 팀이었긴 했지만, 어, 아랑고를 비롯해 주축 선수들 다수가 팀을 떠나면서 전력이 좀 많이 약해졌고, 그리고 이런 약간 전력 약화로 인해 자연스레 경기력까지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뭐 당장 좀 최근에 뭐 새너어스 상대로 사 대 영 대패를 당하며 이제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죠. 자, 그만큼 확실히 좀 이번 시즌 좀 솔트레이크의 좀 경쟁력은 많이 좀 떨어진 상태다. 이렇게도 전해드려 봅니다. 자, 일단 뭐 전반적으로 뭐 시애틀이 좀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점해 주도권을 좀 가질 것으로 보고, 그리고 특히 좀 최근 경기들에서 솔트레이크의 측면 수비가 좀 취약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애틀이 좀 측면 위주로 좀 파고들 가능성도 좀 있어 보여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시애틀이 좀 공격, 어, 득점 기회를 좀 만든다고 하면은 좀 측면을 기점으로, 어, 좀 득점 기회를 이제 더더욱 좀 많이 좀 만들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. 이렇게도 말씀을 드려봅니다. 자, 그래서 요 경기는 뭐 크게 지금 뭐 코멘트할 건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현재 뭐 지금 전력, 뭐 흐름, 경기력 모두 이제 시애틀이 더 우세하기 때문에 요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, 어, 요 경기는 뭐 시애틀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현 상황에서 뭐 솔트레이크가 홈이라는 점을 좀 제외하고는 솔직히 뭐 시애틀에 비해 이제 밀리는 요소가 좀 많다 보니까, 어, 저는 요런 점을 고려해서 그래도 승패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시애틀 프렌승으로 접근하는 경기. 그리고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네. 그래서 시애틀 프렌승의 이 점 오 기준 언더 이렇게 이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뉴잉글랜드 대 콜럼버스. 자, 일단 뉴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 내 핵심 윙어인 지금 창칼레이가 결장 중입니다.
자, 그리고 그에 반해 이제 콜럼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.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이제 좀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자, 우선 이제 뉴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리그 첫 경기에서 내슈빌을 상대했고, 그리고 이제 그 경기에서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며 나름 좀 선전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일단 뭐 원정에서 이제 좀 내슈빌 상대로 무승부를 좀 거두며 어, 나름 좀 기대 이상의 좀 결과를 만들었던 그런 좀 뉴잉글랜드긴 하지만, 어, 다만 이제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이제 이번 시즌 첫 경기에서도 이제 뉴잉글랜드의 공격 전개가 좋지가 못했고, 뭐 그러다 보니까 득점 기회를 잘 창출하지 못하며 공격에서 좀 답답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뭐 이번 시즌 역시 어, 좀 뉴잉글랜드의 좀 공격에서의 좀 기대치는 좀 떨어질 수 있다, 이렇게도 좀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콜럼버스 같은 경우에는 팀 내 이제 핵심 포워드이자 이제 콜럼버스 우승의 좀 주역이었었던 그런 쿠초 에르난데스를 베티스로 떠나보내며 전력 손실이 좀 컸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전 경기에서 시카고 상대로 사 대 이 승리를 좀 거두며 여전히 좀 막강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그쵸. 게다가 이제 여전히 좀 좋은 그런 좀 화력을 좀 보였던 그 직전 경기 좀 콜럼버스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물론 이제 지난 시즌보다 전력이 약해진 콜럼버스긴 합니다. 네. 다만 그래도 현재 뭐 뉴잉글랜드보다는 이제 객관적인 전력이 더 우세하다고 볼 수 있고, 그리고 특히 좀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여전히 뭐 콜럼버스가 더 좀 좋기 때문에 뭐 이런 약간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더더욱 좀 차이가 클 수 있다, 이렇게도 좀 말씀을 드려봐요. 그렇죠? 아무래도 지금 뭐 뉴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뭐, 어, 지금 리그 극초반이긴 하지만 그래도 대체로 좀 공격 전개가 다소 좀 투박하면서 크로스 비중이 좀 높, 높은데 반해 이제 콜럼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격 전개가 간결하면서 뭐 패턴도 비교적 좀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콜럼버스가 이제 더, 좀 더 뭐 효율적인 좀 공격을 좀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예상이 드네요. 자, 그래서 약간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이 경기는 뭐 원정이라 해도 어, 콜럼버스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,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콜럼버스 승쪽 보는 경기. 자, 언더바는 솔직히 이제 뉴잉글랜드의 그 득점력에 따라서 좀 많이 좀 달라질 수 있는데, 아, 약간 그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약간 좀 오바를 가는 거는 좀 배당 대비 좀 메리트는 크게 없다 보니까 이거는 뭐 본다고 하면은 그리고 배당 대비했을 때 언더까지 보는 경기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. 네. 그래서 콜럼버스 승 내지 이 점 오 제로 본다고 하면 언더 이렇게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올랜도 대 토론토 경기. 자, 일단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덩컨 맥가이어와 이제 어, 미드필더인 카르테하나가 이제 결장 중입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주축 포워드와 좀 미드필더가 결장 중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자, 그에 반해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지만 그 대신 이제 현재 지금 인시네가 이제 결장 의심이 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인시네가 출전 여부가 좀 불투명하다. 네, 이 점도 같이 좀 전해드려 봅니다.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결장자 및 이제 결장 의심이 좀 선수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우선 이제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필라델피아 상대로 홈에서 사 대 이 패배를 당하며 결과가 안 좋았고, 그리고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디씨 유나이티드 상대로 이제 원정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며 이제 나름 좀 선방을 했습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토론토는 뭐 기대보다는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었고, 반면에 이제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좀 실망스러운 좀 결과를 좀 만들었던 그 양 팀의 좀 리그 첫 경기라고 볼 수가 있네요. 자, 자, 그리고 일단 뭐 두 팀 다 지금 직전 경기 결과와 별개로 이제 공격 템포가 빠르면서 이제 좋은 득점 기회를 많이 청-, 창출했을 만큼 전개가 좀 많이 좀 좋았기 때문에 어, 이런 지금 뭐 양 팀의 그런 공격 템포가 빠른 점과 전개가 좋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이번 경기 역시 어, 좀 스피디하면서 공격적인 양상으로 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양 팀 다 주로 뭐 공격에서 좀 두각을 좀 나타낼 수 있는 경기지 않을까 좀 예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두 팀 다 지금 측면 수비가 좀 취약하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뭐 이번 경기 역시 뭐 이제 올랜도나 뭐 토론토나 이제 뭐 측면을 좀 기점으로 득점 기회가 종종 창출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간략하게나마 경기 흐름까지도 좀 말씀드려봤네요. 자, 물론 이제 올랜도가 직전 경기에서 뭐 필라델피아 상대로 좀 패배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기대치는 좀 높은 편이고, 그리고 토론토가 원정에서는 대부분 약한 면모를 좀 보였을 만큼 불안 요소가 좀 많은 좀, 어, 팀이기 때문에 여전히 좀 토론토에 대한 그런 좀 불안 요소는 어, 계속해서 좀 클 수 있다고 봐요. 그쵸? 그리고 이제 뿐만 아니라 뭐 전력 면에서도 지금 올랜도에 비해 토론토가 열세이기 때문에 어, 이런 점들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요 경기는 뭐 올랜도 사이드로 보는 게 이제 조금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합니다. 그쵸? 그래서 약간 이제 좀 직전 그 좀 필라델피아전에서의 그런 좀 패배를 어느 정도 좀 만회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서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올랜도 시티 승쪽 보는 경기. 근데 안 그러면 어느 반은 요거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팀 다 지금 뭐 충분히 좀 공격에서 좀 득점, 어, 공격에서 이제 두각을 나타내며 득점을 좀 올릴 만한 경기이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추-, 어, 뭐 충분히 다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만하지 않을까 싶어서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이제 올랜도랑 토론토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캔자스 대 이제 세너스 경기. 자, 일단 지금 양팀 다 이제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이제 두 팀 다 좀 최선의 라인업으로 좀 나올 수 있다, 이렇게도 말씀드려 보네요. 자, 우선 이제 캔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타고 있고, 그리고 최근 뭐 북중미 챔피언스컵에서 인터마이애미를 만나 일, 이 차전 전부 다 좀 패배하면서 이제 뭐 무기력한 좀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일단 뭐 시즌 초반부터 이제 흐름이랑 좀 경기력이 안 좋은 그런 좀 캔자스라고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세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이제 아랑고와 이제 호세프 마르티네스를 영입하며 포워드 전력이 대폭 좀 강해졌어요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그런 좀 전력 보강에 힘입어 이제 직전 경기 이제 솔트레이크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좀 거뒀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래서 일단 뭐 세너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좀 매번, 어, 전력 대비 저조한 경기력을 좀 보였었는데, 어, 직전 경기에서는 그런 좀 예상과 달리, 어, 좀 굉장히 좀 좋은 경기력을 좀 보이면서 이제 이번 시즌 기대치가 한층 더 올라갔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네요. 자, 물론 이제 캔자스시티가 이제 홈에서는 뭐 매번 좀 극강의 모습을 좀 보였던 팀이긴 하지만, 어, 최근 좀 모멘텀이나 좀 경기력을 좀 고려하면은 이런 홈 이점을 좀 살리기는 좀 어려울 수 있고, 그리고 지금 뭐 캔자스시티의 전력, 이제 뭐 밸런스, 뭐 경기력 등 전부 이제, 어, 세너스에 비해서는 좀 밀리는 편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경기는 뭐 원정이라 해도 좀 세너스가, 어, 캔자스시티 상대로 더 유리하게 좀 경기를 좀 풀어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약간 좀, 어, 이런 약간 최근에 좀 양팀의 흐름, 그리고 경기력, 그리고 지금 전력차까지 고려를 한다고 하면은 뭐 충분히 원정이라 해도 세너스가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한 좀 매치업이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되네요. 자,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일주일 정도 쉰 세너스와 달리 이제 캔자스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제 삼, 사일 전에 인터마이애미와 이제 북중미 챔피언스컵 경기를 좀 치렀다 보니까, 어, 체력적으로 지금 세너스에 비해 열세일 수 있고, 뭐 그러다 보면은 이제 에너지 레벨에서도 세너스에 비해 캔자스시티가 더 밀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자, 아무튼 약간 이런, 어, 좀 체력적인 뭐 요소까지 다 좀 고려를 했을 때 그래도 이 경기는 뭐 세너스가 좋은 결과를 좀 만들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한번 좀 예상이 되네요. 그래서 저는 네, 이 경기는 그래도 승패 본다고 하면은 세너스 프렌승으로 접근하는 경기, 내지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오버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세너스 프렌승의 이 점 오십 오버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.
자, 그 다음에 이제 샌디에이고 대 세인트루이스. 자, 일단 이 두 팀 역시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두 팀 다 좀 최선의 라인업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일단 이제 샌디에이고 같은 경우에는 창단된 지 이 년도 안 된 이제 신생팀이고, 그리고 이번 시즌부터 이제 엠엘에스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첫 리그 경기부터 이제 저번 시즌 이제 엠엘에스 챔피언인 엘에이 갤럭시 상대로 그것도 원정에서 이제 이 대 영 승리를 좀 거두면서 큰 임팩트를 좀 남겼어요. 그쵸? 그러면서 이제 뭐 결과뿐만 아니라 경기 내용에서도 엘에이 갤럭시 상대로 많이 앞서는 좀 모습을 좀 보이면서 어, 굉장히 좀 기대되는 팀으로 지금 뭐 좀 떠오르고 있다. 어, 이렇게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이제 좀 엠엘에스 좀 첫 경기부터 어, 굉장히 좀 큰 대어를 낚은 좀 샌디에이고라고 좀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세인트루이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홈에서 콜로라도 상대로 이제 우세한 경기력을 보이며 득점 기회를 좀 많이 만들었지만 어, 골 결정력의 좀 부재로 인해 이제 좀 득점 못했고, 어, 결국 이제 영 대 영 무승부로 이제 끝이 났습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뭐 경기력은 뭐 나름 좀 준수했지만 어, 골 결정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결과를 좀 만들지 못했던 그런 좀 직전 경기의 세인트루이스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이제 좀 직전 경기에 대한 프리뷰를 좀 간략하게나마 좀 해봤습니다. 자, 일단 뭐 세인트루이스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이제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편차가 큰 만큼 이제 원정에서는 경기력이 더더욱 좀 떨어지는 편이었고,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번이 시즌 첫 원정 경기라고 해도 이제 홈에 비해서는 기대치가 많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확실히 좀 홈에서의 그래서 세인트루이스의 좀 경기력을 이제 원정에서까지 좀 기대하기는 많이 어려운 상황이다. 이렇게도 좀 말씀을 드려봐요. 자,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 이제 샌디에이고의 그 이제 좀 주축 포워드인 이제 어 드레이어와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어 로사노 그리고 이제 잉바르센이 좀 있다 보니까 현재 이제 좀 세인트 어 현재 이제 샌디에이고의 그런 좀 포워드 라인이 좀 막강하다고 볼 수 있어요. 네. 그렇죠. 게다가 이제 뭐 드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엘에이 갤럭시 상대로 이제 멀티 득점을 좀 기록하기도 했죠. 네. 그렇죠. 자, 그리고 이제 지금 뭐 포워드 라인뿐만 아니라 뭐 전체적인 좀 전력에서도 세인트루이스에 비해 더 좀 우세하다고 볼 수 있으니까 약간 뭐 전력 면에서는 뭐 샌디에이고가 더 이제 어 우세한 편이다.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그리고 지금 뭐 어 전력뿐만 아니라 이제 뭐 경기력이나 조직력 또한 좋은 그런 좀 샌디에이고이기 때문에 이런 좀 샌디에이고에 대한 그 좀 기대치가 더 좀 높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. 네.
그렇죠? 자, 그래서 일단 뭐 현재 지금 뭐 샌디에이고가 뭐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갈 요소가 더 많다 보니까 어, 저는 이 경기는 네, 승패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제 신생팀인 그래도 샌디에이고 사이드를 보는 게 어, 좀 더 그래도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그쵸? 그리고 아무래도 일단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이제 리그 첫 경기부터 엘에이 갤럭시 상대로 그것도 이제 원정에서 이제 승리를 좀 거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크다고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약간 요인을 더 좀 중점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 경기 역시 좀 좋은 결과를 만들어 연승을 좀 이어갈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요거는 샌디에이고 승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샌디에이고 승 쪽 보는 경기, 네, 아니면 어느 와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샌디 승에 이제 이 점 오 오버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외 경기, 네, 이것도 몇 개 더 살펴보면은, 자, 일단 시카고 대 디씨 유나이티드 경기. 요거는 저는 승패는 본다고 하면은 시카고 승. 그리고 요 경기 역시 뭐 충분히 또 다득점 양상으로 좀 흘러갈 만한 경기이기 때문에 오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시카고 승에 오바 보는 경기. 자, 그리고 이제 콜로라도 대 이제 댈러스. 네, 요거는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댈러스 프렌승 쪽으로 접근을 하거나, 안 그러면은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한번 도전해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틀랜드 대 이제 오스틴 경기. 네, 요 경기는 그래도 포틀랜드 승. 그리고 요 경기 역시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해외 축구와 이제 미국 축구에 대한 분석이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, 자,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이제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